자, 이번 시간에는 다시 시장의 주도주와 대장주를 잡을 수 있는 기법인 천국의 계단 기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유는 시장 자체가 다시금 이천육백 포인트를 돌파하게 되면 올해 안에 삼천 포인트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시장에서는 다른 업종 테마 뭐 다 좋지만 시장의 주도주와 대장주를 잡는 게 매우 중요하거든요. 그런 만큼 다시 천국의 계단 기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천국의 계단 기법이 뭐냐? 업종의 주도주 그리고 대장주를 추세를 따라서 매매하는 매매 기법이다라는 겁니다. 시장 트렌드에 맞는 상승 추세의 종목, 그 중에서도 주도주를 추세를 따라서 매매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러면은 천국의 계단 기법, 추세에 따라서 상승하는 대장주는 어떤 특징을 이제 잡을 수가 있는지, 어떤 특징을 보이는지 먼저 알아볼 텐데요. 가장 먼저 오십이 주 최고점을 돌파할 때 꼭 갭을 띄우는 상승이 대부분 나온다라는 겁니다. 물론 상승 중간에 그냥 장중에 힘으로 밀고 올라가는 경우도 많이 있지만 이런 갭을 통해서 매물대를 뛰어넘고 개인 투자자들이 붙지 못하게 이런 움직임을 많이 보인다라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차트 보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어떤 모습이냐면은 오십이 주 최고점, 이 고점 부근을 돌파를 할 때 어떻게? 예, 이렇게 전 종가보다 오늘의 시초가가 높이 형성이 되면서 이런 공간을 만들면서 뛰어서 상승이 나오고요. 그리고 다음 날 계속해서 움직임이 나오면서 개인 투자자들이 붙지 못하게 또한 매물대가 나오는 것을 막고 상승 탄력을 크게 하기 위해서 이런 갭을 띄우는 모습을 자주 보인다. 자, 두 번째 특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역사 고점을 갱신하는 폭등이 나온다라는 건데요. 제가 한화시스템도 말씀을 드렸지만 해당 종목 역시도 역사 고점을 갱신하면서 가고 한화오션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렇게 상장한 이래로 최상단을 계속해서 갱신하면서 가는 이유는 위에 갈수록 매물대, 추가적으로 나올 매물대가 없거든요. 기관이라든가 외국인들 돈 많은 세력이 누군가 팔지 않으면은 계속해서 상승 추세를 탄다. 해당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조선주 상승 때 상승이 오십이 주 최고점을 돌파하면서 최고점을 갱신했고 그 다음부터는 역사 고점을 갱신하면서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 있다. 자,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자, 마지막은 상승 마지막 부분에는 대량 거래량을 동반한 변동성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변동성은 쉽게 당일 뭐 상승, 상한가가 삼십 퍼센트잖아요. 하한가가 삼십 퍼센트인데 이렇게 삼십 퍼센트를 넘는 변동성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어떤 모습이냐면은 자, 이렇게 고려아연이라는 종목이고 경영권 분쟁 이후에 상승 추세가 어마어마하게 나왔습니다. 보통 육십만 원대 움직이던 종목이 예, 고점을 찍은 이후로 이백사십만 원 요거 찍은 날 당시에 고점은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데 저점이 이십 퍼센트, 변동성이 오십 퍼센트 이상 나왔거든요. 그러면서 거래대금이 나오면서 계속해서 하락 추세를 탔다. 자, 이런 마지막 변동성까지 익히시면은 어떤 종목을 천국의 계단 기법에 매수해서 그다음에 마지막 변동성이 나올 때 탈출하는 이런 특징을 알면은 충분히 어, 실전 매매에서 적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천국의 계단 기법의 공식 역시 마찬가지로 세 가지가 있는데 요 세 가지만 알면 테마의 혹은 업종의 주도주와 대장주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공식 세 가지, 오십이 주 최고가를 돌파하는 겁니다. 특징에서도 예, 해당 위치를 갭을 띄우면서 돌파가 나온다라고 했는데 중요한 거는 오십이 주 최고점을 돌파하면서 매물이 적게 나오고 상승 탄력을 어, 증가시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꼭 첫 번째 예, 공식이고요. 두 번째로는 전월 대비해서 거래량이 최소한 두 배 이상 나온 종목이어야 한다. 이번 달에 거래대금이 어마어마하게 나왔어요. 근데 지난달보다 최소한 두 배, 많게는 뭐 열 배까지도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렇게 돈이 들어온 종목을 찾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십 일 이평선을 지지를 확인을 해야 된다라는 건데요. 상승, 갭을 띄운 상승 이후에 계속해서 상승 추세가 이어지면서 이렇게 이십 일 이평선을 지지받는 모습을 보입니다. 자, 세 가지 한번 차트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한화오션이라는 종목인데요. 제가 뭐 방송에서도 말씀드렸고 여러 번 공략을 해드렸던 종목인데 해당 종목 오십이 주 최고점을 돌파한 이후에 살짝 이탈이 났다가 다시금 상승 추세로 탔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움직임이 나왔냐? 예, 이렇게 예, 거의 수직 상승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최근에도 잠시 쉬어가고는 있지만 한 번 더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이럴 때 보시면은 중요한 거는 거래대금, 돈이 어느 정도 들어왔냐인데 오십이 주 최고점을 돌파할 때 전월 대비해서 거래량이 다섯 배 이상 나왔거든요. 그러면서 상승 추세를 탔고 역사 고점을 계속해서 갱신하는 흐름을 보인다. 해당 종목은 이십일 선이 아니라 오일선에서 타고서 상승이 나왔었거든요. 이런 모습을 보인다라는 거고요. 대봉엘에스라는 종목, 위고비 관련된 대장주로 움직임이 나왔던 제약바이오주인데 이때 당시에도 이 검정색 선 전 고점이거든요. 이게 오십이 최고점인데 여기를 갭을 띄운 상승이 나오면서 움직임이 나왔고 거래대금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예, 팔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왔는데요. 중요한 거는 오십이 주 최고점을 돌파하는 이 검정색 선을 돌파한 이후로는 오십이 최고점이 다시 강한 지지라인으로 작용한다. 그래서 중간에 조정이 나오지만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이면서 월봉상에서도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고 역사 고점을 갱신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역시나 신성델타테크 초전도체 관련 대장주의 움직임인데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렇게 오십이 주 최고점을 돌파할 때 갭을 띄우면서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팔백구십 퍼센트 상승이 나왔고요. 다음으로 에코프로라는 종목, 역시나 이차전지 대장주였죠. 이때 당시에도 상승할 때 갭을 띄우는 상승이 나왔고 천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중요한 거는 어떤 업종이든 어떤 테마든 조선업, 방산주 다 상관없이 이런 천국의 계단 기법에 적용이 되는 종목들은 대장주로 움직임이 나오고 역사 고점을 갱신하면서 이렇게 큰 폭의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충분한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갭에 대해서 간단히만 설명을 드리면, 자, 돌파갭, 급등갭, 소멸갭, 보통갭이 있는데 보통갭은 무시한다라고 하더라도요. 일단 가장 중요한 게 돌파갭이거든요. 이 돌파갭을 어, 진행되는 게 천국의 계단 기법. 그러니까 오십이 주 최고점을 돌파할 때 이런 움직임이 나오고 추세 상승으로 이어지면서 역사 고점을 갱신한다라는 겁니다. 갭에 대해서는 좀 자세히는 이제 나머지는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예정이고, 자, 일단 트렌드를 따라가야 되는 이유. 해당 종목은 삼양식품이라는 종목이고 방송에 나올 때마다 말씀드렸습니다. 백만 원 근처 갈 거다. 지금 구십이만 원 제가 마지막으로 봤거든요. 지금 백만 원 거의 도달을 했는데 이런 종목들이 상승하면 눈 뜨고 나면은 계속해서 움직임 상승하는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이 내가 사야지 편하지 이렇게 하락 추세를 계속해서 타는 종목이 나을까요? 그러니까 지금 종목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트렌드에 맞는 종목인지 혹은 내가 한 종목 가지고 물려있다라고 하면 뭐가 잘못된지를 아셔야 되고, 그다음에 한 종, 예를 들어서 한 종목 가지고 길게 끌고 가는 것보다 매일 꾸준한 수익을 내는 게 매우 중요하다. 초기 천만 원으로 일 퍼센트씩 수익이 나면은 두 배 만드는 데는 칠십 일이라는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그에 비해서 일 년 동안 매일 일 퍼센트씩 수익 나면 삼억 칠천칠백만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자산으로 불어나거든요. 그런 만큼 한 종목을 갖다 끌고 가는 것도 좋지만 매일매일 꾸준한 수익을 내기 위해서 노력을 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혼자서 자신이 없다라고 하시면 제가 방송에서 지난주에는 뭐 한화시스템, 그다음에 에스오에스랩이라는 종목 역시도 방송에서 공략을 해드렸고, 그다음에 에이럭스라는 종목도 공략을 해드렸습니다.